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의 김탄입니다. 한국 음식은 한국인들만 먹는 음식으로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한국 음식은 한국인보다 오히려 외국인들이, 타 민족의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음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탕에는 세계를 한식화시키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런 결과를 가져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세계 한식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번에 미동부 세계 한식화 음, 추진위원회의 신임 회장으로 취임을 한 우리 문준호 회장을 오늘 이 자리에 모시고 함께 얘기를 나눠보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디 젊으신 분이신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음, 음식업계에 진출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미국 와서 시작한 지는 이십 년 됐습니다.
어, 그러세요?
네, 네.
한국에서도 했어요?
네, 한국에서도 이 년 정도 했었고요.
음, 어떻게 해서 음식업계에도 진출할 생각을 했어요?
네. 어, 사실은 미국에 왔었을 때는 언어적인 문제와 신분적인 문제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 쉽게 일을 할 수 있는 요식업을 했고요.
음.
예.
재밌었어요? 음식이라는 게요?
네, 재밌으니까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직접 요리할 줄 아세요?
어, 주말 같은 경우는 집에서 네, 제가 하고요.
음.
대신 뭐 직장이나 이런 데서는 제가 직접은 네, 하지는 못합니다. 네.
음. 음식이라는 것이, 음식 비즈니스라는 것이 힘들잖아요.
네.
음?
힘들지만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재미는 있습니다.
그죠?
네.
어떤 사람들 그러더라고요.
네.
어, 음식 비즈니스를 하면은 내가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이 음식 비즈니스를 하나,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죠.
네, 쉽지는 않습니다. 네. 네.
하지만 또 메리트가 있잖아요.
네. 네.
재미도 있고.
특히 이제 세대가 인공지능이 발달하는 요즘, 요즘 세대에 맞춰서 어려운 게 더 살아남을 수 있는 예, 비즈니스 모델이 되지 않을까.
네. 음.
특히 요식업 쪽은 전망이 더 밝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음식이라는 게 이제는 어떤 배만 채우는 그냥 단순한 맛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맛과 향기와 분위기와 건강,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고객들이 그런 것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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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문화적으로 음식이 다가가야 되고요.
음.
그리고 어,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오감을 깨워줄 수 있는 음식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한국 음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국 음식도 그중에 중요한 역할을 해야죠.
네.
그런 면에서 많이 이제 우리 한국 음식이 옛날에는 아까 아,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뭐 냄새 때문에 여러 가지의 모양 때문에 아, 그런 요리법 때문에 우리가 외국인들한테 내놓기가 좀 꺼렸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네. 지금은 특히 맨하탄 같은 경우는 젊은 오너 셰프들부터 해서 젊은 분들이 하시는 업체들 가보면 어, 조명, 예, 시각적인 면에서는 조명, 후각적인 면에서는 이제 어, 냄새 같은 경우, 시각, 어, 청각적인 부분, 음악 이런 부분들을 미각만 아닌 오감을 채워주는 네, 한인 어, 한인 식 많이 생기, 생기고 있습니다.
업소도 많, 많습니까? 어,
생겼고 지금 그런 식당을 가보시면 외국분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 외국분들이고요. 네, 참 대단한 분들 많이 생겼습니다. 네, 네.
네. 어, 맨하탄 가본 지가 참 오래된 것 같네요.
<laughs> 네, 언제 한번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게요. 네.
네.
지금 맨하탄에서 비즈니스 하시잖아요.
네네.
어, 뭐 이렇게 참 잘 되세요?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맨하탄에서 하는 비즈니스는 푸드코트랑 아, 소주하우스를 하고 있는데요.
음, 어,
특히 어, 한국 문화가 문화와 기업들이 발전하면서 특히 코리아타운이란 브랜드가 생겨, 네, 엄청납니다.
음. 많이 발전하죠. 몇 개나 돼요? 식당 숫자가?
거기 안에서만 해도 식당과 이런 것, 네, 식당만 해도 스무 개가, 스물여섯 개 정도 되고요.
한인 식당. 네.
그 파생되는 여러 가지가 육십 가지 정도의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뭐 노래방부터 바, 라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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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제과점, 커피점, 뭐 스시바, 뭐 중국집 뭐 해서 보면은 어, 상당히 많군요.
네.
그러면 약 백여 개가 됩니까?
예, 맨하탄 전체 보면 백 가지, 백 가, 예, 백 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전체로 보면은 어, 옛날만 해도 그 뭐 항상 뭐 옛날 얘기할 건 없지만은 음.
지금 현재는요. 네.
십여 개 안팎에 이르던 어, 십수년만 하더라도 그리고 한국인들만 많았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숫자도 많아지고 식당의 고객들이 한국인 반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예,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가 오히려 한국인보다도 어, 그만큼 한국 음식이 그 매력이 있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맛도 있고 건강식이기도 하고 어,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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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는 이제 가격 측면에서만 만족을 시켜줬다면 지금은 음식의 구성과 예, 미각적인 부분, 음식의 맛, 그리고 특히 이제 음, 문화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한국 국가적인 브랜드 위상이 올라가면서 어, 한식을 먹는 게 이제는 젊은 타 민족 분들한테는 하나의 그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음. 네.
네.
한국 음식 아까도 얘기하다 좀 말았지만은 보통 식당들 보면은 이제 이태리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조명이 좋잖아요.
네.
또 색상도 좋고 분위기도 그렇죠.
예, 이쁘죠. 네.
뭐 처음에 뭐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 뭐 스파게티 하면은 이거 뭐 국수 말아놓고 이게 뭐 스파게티라 그래가지고 뭐 <laughs> 어, 비싸게 받고, 한국 음식은 더 훌륭한데 중요한 것은 상품화를 시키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네. 네. 음, 음.
그릇도 중요하고 조명의 색상도 중요하고 그릇 크기도 중요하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이런 것 분위기에 따라서 뭐 이게 뭐 좀 그 가격도 또 맛도 틀려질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방금 얘기했듯이 특히 이스트 빌리지나 음. K타운 근처로 해서 여러 업체들이 업체들 이름을 거론해도 되나요?
뭐 괜찮습니다.
아, 네네.
네.
제가 아는 업체들 보면 오이지나 음. 반주, 오삼일, 오토보이 이런 업체들은 방금 그런 부분들 다 만족시키는 네, 진짜 훌륭한 업체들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참 자랑스럽고 그런 후배들 보면 네, 진짜 참 네, 가슴 네네 네.
다 젊은 친구들이 합니까? 음.
음.
그 뭐 그런 그 훌륭하게 하는 업체들은 우리 동포들이 알아서 뭐 가보는 것도 또 한 모델이 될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네.
뭐 비즈니스 탐방은 아닙니다만은.
아, 참 근데 외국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네, 한국 분들이 가기 힘들 정도로 잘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오히려, 오히려.
<laughs> 네, 네, 음,
아, 그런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우리가 뭐 음식이라는 것이 그냥 아까도 또 반복되는 얘기입니다만은 그냥 맛으로만 먹는 것이 아니라 코 향기로 먹고 눈은 눈으로 또 먹고 뭐 이렇게 귀, 귀로 뭐 먹고 뭐 소리로 먹고 뭐 이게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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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구체적으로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만큼 음식이라는 것이 이제 오감이 중요하다.
네,
충족시켜야만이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 음식이 단순한 그냥 옛날에 그냥 보글보글 끓이는 기, 김치찌개도 있지만은 퓨전화해서 이제 성공한 사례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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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패한 사례도 있고. 먼저 실패한 사례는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아, 좀 안타깝게 이천 년도 초반에 퓨전화된 식당들은 제 기억으로는 성공한 사례가 아, 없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퓨전화가 될 때 어, 초반에는 어, 프렌치나 이태리나 Spanish의 모델을 따라한 한식, 그러니까 한식을 기반을 두지 않고 중심이 잡혀 있진 한식이 중심이 아닌 흉내만 낸 네, 퓨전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예. 아하. 정체성이 없는, 쉽게 말해서 족보 없는 음식을 만들었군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퓨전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인 족보, 정체성, 어디에 근본 바탕을 둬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아, 중요하네요.
네, 네, 네. 흉내만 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중요한 얘기네요.
근데 아까 전에 방금 얘기했던 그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한식을 기반으로 어, 접근을 해서 프렌치든 뭐 여러 가지 나라의 스타일을 접목을 시켜서 훌륭한 네, 어떤 데는 어디 나라인지도 모르겠지만 진짜 훌륭한 데도 있고요.
음, 아, 음, 네.
네, 잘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요즘 젊은 애들이요.
요즘 그럼 성공한 사례는 그 바탕을 잘 충실 기본으로 두고 한 곳은 성공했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한식을 베이직으로 하되 그 다음에 그 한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스타일을 만들어낸 업체들은 성공을 했습니다.
음흠. 요식업계에 진출을 하고 또 미국 사회에 진출해서 퓨전화 시켜서 음식 비즈니스를 하고자 하는 분은 이 얘기를 꼭, 어, 잊어서는 안 되겠네요.
네.
이 얘기 꼭 들어야 될 얘기네요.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네, 맞습니다.
어, 그게 우리가 음, 오랜 시간 동안 그런 것들이 보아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하게 귀담아 듣고 공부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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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지금 퓨전으로 그 하는 사람들이 보통 더 젊은 분들이시죠.
네, 거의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중반의 연령층이세요, 대부분이요.
음.
네.
그 젊은 사람들은 음식하고는 관계가 없다고 하지만 오히려 이제 일 세대보다도 이 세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런 한국 음식을 가지고.
음. 특히 어릴 때부터 전문적인 교육을 받아서 그리고 꿈과 목표를 설정을 하고 가는 세대이기 때문에 물론 어떤 부분은 아직 깊이가 없지만 그런 교육을 통해서 꿈과 힘, 어, 꿈을 실현해 나가는 젊은 애들이 앞으로는 더 많이 네, 엄청난 한국 음식의 발전을 할 수 있는 네, 인적 자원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음. 네. 음. 미국 사회에서는 보면은 음식을 통해서 이민사회가 발전해 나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이태리라든가 그리스라든가 뭐 특히 이제 중국, 일본 말할 것도 없고요.
네, 네, 네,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 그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이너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뭐 이태리 같은 경우는 뭐 스파게티가 될 수 있겠고 피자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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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유태인 같은 경우는 뭐가 있나요? 베이글? 베이글?
유태인은 뭐 너무 많아서 네, <laughs> 예, 베이글도 그렇고 네,
그렇죠? 뭐 베이글 대표적으로. 음, 뭐 그리스는 다이너기도 하지만 또 뭐 양고기 같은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양고기 같은 것도 하시고요.
뭐 중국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아, 네,
뭐 일본 사람은 뭐 스시가 되겠고, 이렇게 그렇죠?
네, 라면 집 요즘은요. 네, 네, 네,
어, 뭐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 요식업이 이민사회에 발전시켜 나가는데 큰 바탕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도 더 크게 이제 그 이민사회가 발전하고 경제적인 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요식업이 더 크게 성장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 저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그렇죠.
물론 저도 이십 년 전에 와서 요식업을 시작해서 어, 언어적인 문제, 아까 얘기했던 이제 신분적인 문제 때문에 시작을 해서 이 일로 성공을 했지만, 어, 지금 젊은이들은 어, 이 일이 처음부터 목표인 분들이에요.
음, 음,
그런 분들이, 그런 숫자들이 엄청나고요. 그런 특히 외국 분들보다도 저희 한국 타민족보다도 한국 사람들의 그 전문성과 열, 일을 열심히 하는 열정, 그런 분, 부분들이 저희 한국 이 요식업과 결합이 돼서 네, 네,
네, 네, 일단 성실하죠. 그죠? 어, 우리가 또 무엇이든지 비교하면은 일본이라든가 중국, 아시아권이니까 어, 경쟁 대상국에서 그런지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뭐 때문에 우리가 우수하다 그러는데 그 두 나라와 우리가 한국 비교할 때 우리 음식이 좀 그들보다 낫다, 왜 우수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어, 제 생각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우선 숙성된 네, 장맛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하, 장맛.
네, 네, 그 건강 측면도 그렇지만 음. 맛 측면에서도 그 전까지는 미국 분들, 타민족 분들이 느꼈던 그냥 소금의 짠맛 이외에 음. 이제는 이제 중국이나 아, 일본 통해서 숙성된 간장의 맛을 이제 느끼기 시작했고요.
네.
어, 저희의 간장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의 된장, 그 숙성된 고추장 맛까지 저희가 예, 저희 음식을 알, 아, 미국 사람들한테 이해를 시킬 수 있다면 음, 엄청난 음식의 스타일과 네, 예, 가게들이 네네네
음. 그래요. 음. 이제 매출을 올릴 수 있을 텐데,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중요한 얘기 하셨는데 간장, 고추장, 된장은 사실 발효식품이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발효가 제대로 됐을 때 그 맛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더 나, 더 나죠. 네.
근데 뭐 가정집이나 마켓이나 식당에서도 발효된 된장, 고추장, 간장을 구입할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어, 제품들 중에 이제, 이제 그 형식만 된장인 게 있고요.
네.
어, 발효된 된장도 있습니다. 이제 마켓에는요.
음.
네, 마켓에는요.
어, 그래요.
된장, 고추장도 마찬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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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장도요. 물론 이제 긴코만이나 간장 같은 경우는 발효가 아니고 화학적 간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발효의 맛에 근사치만 만들어 놓은 간장인데요.
네. 음.
어, 앞으로는 식당에서도 그렇고 좀 더 저희의 전통 발효화된 간장, 된장, 고추장을 많이 써주셨으면 예, 부탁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 맛이 이제 전달이 돼야 되고요.
음.
네, 네,
아무튼 우리 한식이 이렇게 요식업계가 발전을 해서 동포사회 경제도 크게 성장해 나가고 있고, 우리 일 세대들에서 이제 일 점 오 세, 이 세대들이 그 미국 속에서 더 크게 어, 주류사회로 나가는 요식업을 통해서 그래서 한국의 청결성, 우수성 뭐 여러 가지를 이제 그, 어, 아주 그 좋은 문화적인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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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가 선결해야 될 과제가 있어요.
네, <laughs> 네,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 어떤 부분들이 가장, 제가 먼저 얘기 한번 해보면은 음, 청결성이라고 할까요?
네, 네, 네.
음.
우선 매니저나 사장님들께 업주님, 아, 사장님들이 전문화적으로 교육을 받으신 않은 분들이 많아서 사실 화장실이나 테이블 그리고 뭐 바닥 청소 이런 기본적인 이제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빨리 개선해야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어, 전문적인 서비스 교육을 이제 직원들 통해서 이제 손님들한테 영어뿐만 아니라 음. 음식 하나하나 설명할 수 있고 이해시킬 수 있는 교육도 필요하고요.
그렇죠. 언어 서비스 중요하죠.
네. 그리고 이제 어, 어, 또 음식 부분에서는 이제 메뉴가 아, 메뉴 이제 단어나 이런 부분에서 통일화시킬 부분도 있고요.
음. 통일된 메뉴판.
네.
그게 논란이 됐었는데 좀 뭔가 아직도 진전이 안 됐나 보죠, 크게요.
음, 진전은 되고 있는데 좀 더딥니다.
아, 더딥니까?
네, 네. 그런 부분들, 네.
그렇죠.
음식의 스타일, 네.
우리 이제 새로운 이제 일 점 오 세대 젊은 세대에 문준호 회장이 이제 취임을 했으니까 그런 분들이 좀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음. 아, 네. 저희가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여러 가지, 네, 그런 부분들, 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한 가지 또 욕심이 있다면 이제 맨하탄 삼십이가 코리아타운은 한인들의 상징이잖아요.
네네.
또 음식의 거리이고 또 유흥의 거리이기도 하고 상징의 거리이기도 한데, 그럼 뭐 코리아타운으로서 한인을 상징할 만한 어떤 그런 식당들에 대한 어떤 분위기라든가 뭐, 어, 아니면은 거리의 뭐 꽃거리라든가 무엇인가 이런 계획은 좀 없으세요?
음, 네. 음, 네.
좀 청결한 이미지 좀 보여줄 수 있고,
어, 그, 네, 그거는 이제 세계 한식회보다는 K타운 번영회에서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일들입니다.
음, 번영회 좀 우리 번영회 회장님 이 방송 들으시고 꼭 좀 같이 한번 좀 협조해서 한인의 좀 그 청결성도 보여주고 또 이미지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된다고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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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꼭 영- 전화해서 네, 같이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나마 문화원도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한국 정부도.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선결 과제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은 잘 하나씩 해결하시고. 자, 세계 한식사업 추진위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동안에 이것 때문에 뉴저지 같은 경우는 몇 개 학교에 그 한식을 공급하고 있잖아요. 점심을요.
네, 급식 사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이스라엘 젊은 친구들이 이제 성장을 해서 성인이 되면 한식을 찾게 되는, 어, 대단한 큰 성과를 한 것이죠.
네. 네. 네네.
어떤 사업들을 좀 계획하고 계신가요?
올해는 이제 아, 오월 달에 했던 이제 할렘 Prep School의 이제 Korean Street Festival을 했었고요.
음.
그리고 특히 올해 말에는 뉴욕 급식 사업에 이제 총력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네.
뉴욕 급식 사업에 이제 타민족 학생들한테 음식도 먹이고 그분들 급식 하시는 분들한테 한국 음식을 가르쳐 드리고.
네. 그게 이제 잠재적인 고객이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투자가 되는 거죠. 음,
참, 네, 중요합니다.
중요하네요.
네.
음. 네, 학교에서 근데 학생들이 호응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엄청납니다.
지금 하고 있는 학교들은 대단합니까?
네네, 가면 네, 장난 아닙니다. 네, 네,
그렇죠. 맨날 핫도그만 먹다가, 어, 이거,
네. 특히 케이팝이 이제 유행하면서 한식에 대한 관심도가 많아서요. 특히 그 하이 스쿨, 뭐 middle school 학생들한테는 네, 반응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 케이팝에 또 그 도움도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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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네,
뭐 서로가 이제 케이팝이 어 우리가 미국에서 공전의 히트를 치기 때문에 한식도 뭐 했지만 또 한식이 히트를 침으로 해서 케이푸드가 치면서 다양한 것들이 또 시너지 효과를 갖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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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너무 감사하죠.
음, 음,
여러 가지로 진짜 한국의 위상이 이렇게 올라갈지는 네, 진짜 참
네. 뭐 음식 축제 같은 것도 좀 할 계획은 없어요?
음식 축제만 계획하는 건 사실 한식 정부 쪽에서 좀 예, 계획을 해주, 해주셨으면 네, 네, 그거는 이제 좀 저희가 준비하기에는 모든 면에서 예산이나 인원 부분에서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그 해줬으면 좋겠다. 음, 음, 일단은 이제 학교 급식 제공으로 해서 잠재적인 고객을 확대시켜 나가는 어, 이런 부분, 그리고 메뉴를 우리가 저, 어, 균일화시키는 어, 그 뭐 서비스 문제, 교육 문제라든가 또 청결성 문제 이런 것만 시작을 하더라도 우리가 그 한식이 더 성공을 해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네네, 네, 음, 네, 네, 네네.
한식이 앞으로 전망은 뭐 괜찮다고 보세요?
아, 많이 봤습니다. 네, 네.
봤습니까? 음.
어, 옛날, 네네네.
추천하고 싶습니까? 우리 동포들한테? 근데 준비를 좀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laughs>
공부 좀 많이 해야 되죠.
네, 공부하고 노력해야죠.
음, 그렇죠.
네, 네, 음, 네,
음, 어, 우리 한식을 통해서 우리 한인들의 위상을 높이고 또 한인들의 경제 성장도 크게 발전시키고 또 우리 한인들의 정체성도 음식 문화를 통해서 외국인들한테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미동부 한식세계 추진위원회가 좀 어, 문전우 회장님을 통해서 더 크게 확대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미동부 한식세계 추진위원회의 문전우 신임 회장과 함께 얘기를 나눴는데요. 함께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 배가 고파지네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다. 한국 음식이 정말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국 음식이 이렇게 세계 속에 어, 자리 잡아 나가고 있고 또 뻗어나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한인 경제의 성장도 크게 향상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